volvo 940 aircon이 작동 불량해서 입고가 됐고요. 에어컨 스위치를 분해 후에 에어컨 기판에 납땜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래서 에어컨을 지금 스위치를 분해하고 이제 납땜해서 이제 조립하는 과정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위치의 에어컨 기판에서 납땜 부위가 한 군데가 녹아서 그 에어컨의 스위치를 켜도 그 스위치에서 전원이 나오지 않은 상황이었고요. 지금은 스위치를 수리하고 있습니다. 엔진룸의 에어컨의 압력 스위치고요. 콘덴서 쪽에 압력 스위치가 3개가 있습니다. 수리 후에 에어컨이 정상 작동하는 상태이고요. 콤프가 붙었다 떼었다 하고 에어컨 팬이 돌면서 에어컨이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